불교와 친해지기. 불교인 김민희 선생님과 함께하는 불교와 친해지기. 지금 만나보시죠.
불교와 친해지기, 불교인 여여화 김민희입니다. 사찰에서 만난 차 이야기입니다. 차방에서 피어나는 차향은 반가움과 그리움이 있습니다. 주르륵 물 내리는 소리에 마른 찻잎은 물 만난 고기 마냥 돌돌 말린 이파리를 펄럭이며 펼쳐놓는데요. 반가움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맛은요, 그리움이잖아요. 그래서 차실의 분위기는 설레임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차라는 음식은 사람과 무엇을 주고받는가? 어떻게 함께하고 있는가? 오늘은 차를 포함한 음식 이야기입니다. 따뜻한 차는 손 안의 따뜻함에서 마음을 쓰담쓰담 다독여 줍니다. 이와 같이 사찰의 차는 맑고 향기로우며 수용력이 풍부하여 긴장된 마음과 몸을 풀어놓게 하며 따뜻해지고 평안으로 가게 합니다. 이러한 차는요, 향이 맛과 같이 아주 강한 오채로 만든 음식을 먹은 후에도 강한 냄새와 맛을 가셔주거든요. 그래서 한 모금 머금고 있으면 개운해지는 연유가 바로 청정한 차향과 맛의 작용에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찰의 음식과 맑은 차가 있는 반면에 일상생활의 밥상에서는 색과 향이 강한 음식과 뜨거운 숭늉이 있지요. 구수한 숭늉은 맛도 좋으면서 디저트 역할을 해줍니다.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의 소박한 밥상에 오른 숭늉차인 것입니다. 둘레상에 마주 앉은 가족에게 어쩌다 특별한 음식이 오르면 밥상 분위기는 확 달라지죠. 가족의 얼굴을 밝게 해주고요. 이렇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음식은 밥과 반찬과 물 또는 숭늉이지만 가족 간의 사랑과 든든한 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람의 생명과 생계 유지, 그리고 사회 활동을 위한 에너지가 바로 이 음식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상생활이 늘 행복하지만은 않습니다. 예측하지 못한 불안감 속에서도 정신적, 신체적 안정에 영향을 주는 것도 음식입니다. 인간 본래의 가치를 높이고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웰빙과 웰다잉의 삶을 지향하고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점에서 음식과 음식의 작용은 위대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음식이란 시대적 요구에 따른 변화를 가져오면서 음식 문화라는 흐름을 만들어 가는데요. 요즘 잘 나가는 대세의 흐름 중에 커피가 한 몫을 하고 있는 것도 이러한 연유입니다. 많은 음식 중에서 커피의 효능이 잠과 피곤함을 깨워주기 때문이죠. 사찰에서도 커피를 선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찰 음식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에너지가 담겨 있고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긍정적인 식생활의 현장입니다. 공동체 의식이 분명하고 친환경적이며 평등한 공양입니다. 부처님의 일생을 사유하면서 깨달음의 성취에 나아가는 것이 음식입니다. 이와 같은 사찰 음식의 전 과정을 통하여 통찰력을 높이고 일상생활의 수행을 동반한 신앙적 자세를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음식이란 대상과 화합하고 때로는 홀로 작용하기도 하므로 식의 활동과, 여기서 식이란 십이 연기 중의 하나인 마음의 작용입니다. 식의 활동과 연관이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눈을 감고 향을 맡고 만져보고 또 들어보는 것에서 감각적인 촉감의 작용으로 알아차리는 것이죠. 만일 신 과일을 얘기하거나 떠올리면 입안에 침이 고이는 것처럼요. 어떤 사람에게는 단 것이 필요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신 것이 적당하듯이 사계절과 사대의 조화로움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청정도론에서는 어떤 사람에게는 차가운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따뜻한 것이 적당하다. 그러므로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기후에 살아서 편안하게 되고 삼매에 들지 않았던 마음이 삼매에 들고 삼매에 든 마음이 견고해지면 그 음식과 그 기후는 적당하다. 그렇지 않은 음식과 기후는 부적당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무량수경에는요, 팔공덕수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좋은 물은 사람의 생명수라고 합니다. 이러한 물을 먹고 또 이 물을 이용하여 음식을 만들어 즐겨 먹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찰 음식은 약식의 효능을 가진 맑은 음식입니다. 바로 건강식이라 이름하지요. 이러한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얻게 되는 만족감은 심신을 안정되게 하며 고요하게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여법하고 여여하다라고 합니다. 깊어가는 가을날에 차의 맛과 차의 멋으로 웰빙의 삶을 지향하며 또 도의 맛으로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오후 시간 멋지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